너무 예민해서 피곤한 사람은 이렇게 마음 먹어야 편해집니다. 부처님말씀. 이 시간은 오직 당신의 내면을 위한 공간입니다. 생각을 놓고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마음이 조금만 스쳐도 깊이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들은 신경 쓰지 않을 말을 혼자 곱씹고 되새기며 한참을 속으로 앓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세상은 예민하다고 부릅니다. 하지만 예민하다는 말은 결코 나약하거나 부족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더 깊이 공감하며 더 조심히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하지요. 이 영상은 그런 예민한 마음을 가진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조용한 위로입니다. 당신의 섬세함은 잘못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고귀한 빛입니다. 그러니 그 빛이 너무 아프지 않게 세상을 조금 다르게 바라보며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일부 예민한 당신, 너무 많이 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예민한 사람은 자신보다 남을 먼저 살핍니다. 혹시 저 사람이 불편해하지는 않을까? 혹시 내가 이 말을 꺼내면 상처받지는 않을까? 늘 조심하고 조율하고 혼자 감정을 삼키는 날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분명히 나도 힘든데 그걸 꺼내지도 못하고 오히려 스스로를 탓하게 되지요. 내가 너무 별걸 다 신경 쓰는 걸까? 그냥 넘기면 될걸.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 그 질문이 자기 비판으로 이어지고 결국엔 마음이 지쳐버립니다. 하지만요, 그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걸 느끼고 너무 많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느낀 그 모든 감정은 그 자체로 충분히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니 참기만 하지 말고 한 번쯤은 내 마음을 먼저 안아주세요. 지금 나는 조금 예민한 게 맞아. 그만큼 나는 조금 더 섬세한 사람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인정하는 말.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결이 다르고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 다른 방식이 당신만의 빛나는 개성이고 살아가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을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감각을 하나씩 받아들여 주세요. 당신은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2부 상처받지 않으려 애쓰는 대신 안전한 거리를 만들어 보세요. 예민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과 표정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한마디의 말, 한 번의 눈치, 짧은 침묵마저도 혼자서 오래도록 해석하고 곱씹게 되지요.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 기분이 안 좋으신가? 내가 괜히 불편하게 했나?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면 하루 종일 마음이 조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좀 무뎌지라고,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라고, 그냥 흘려버리라고. 하지만 그게 예민한 사람에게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느낌은 본능처럼 와닿고 생각은 자동처럼 이어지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자신을 억지로 바꾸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안전한 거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과 가까워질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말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이 편안한 거리를 스스로 정하고 그 안에서 숨 쉴 수 있어야 진짜 당신의 감정이 살아납니다. 어떤 말에는 아, 저건 저 사람의 문제구나 하고 한 걸음 물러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는 나는 지금 이 자리를 벗어나는 게 나를 위한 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민하다는 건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더 섬세하게 나를 보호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사람들과 너무 가까워서 자꾸만 상처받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늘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남을 먼저 살피는 대신 나의 마음이 안전한 곳이 어디인지 조금씩 찾아보면 됩니다. 가까운 사이여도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어도 내 마음이 힘들면 잠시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선택은 나를 지키기 위한 용기입니다. 내가 편안해지는 길, 그것이 진짜 관계를 지키는 길이기도 하니까요. 3부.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당신만의 리듬을 지켜주세요. 예민한 사람은 늘 다른 사람보다 느리게 움직입니다. 조금 더 오래 생각하고 조금 더 조심스럽게 반응합니다. 그런 자신을 보며 답답하다고 느끼기도 하고 왜 나는 이렇게까지 민감할까 자책하기도 하지요. 특히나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상황에서 혼자 마음이 무너져 버릴 때면 더더욱 자신이 이상한 건 아닐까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요, 사람은 각자 리듬이 다릅니다. 어떤 이는 빠르고 어떤 이는 느립니다. 어떤 이는 거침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어떤 이는 조용히 제자리에서 자신의 감정을 다독입니다. 그 리듬의 차이를 비교로 삼기 시작하면 마음은 더 깊이 흔들립니다. 다른 사람은 이만큼도 안 힘들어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이 들까? 다른 사람은 그냥 넘기는데 나는 왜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쌓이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끊임없이 자신을 의심하게 되지요. 그러니 이제는 그 비교를 멈추고 당신만의 리듬을 받아들이는 일을 시작해 보세요. 천천히 걸어도 괜찮습니다. 남들보다 늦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는 것일 뿐 누구보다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리듬 속에서 당신만의 감정이 피어나고 당신만의 언어가 만들어집니다. 예민하다는 건 조금 더 깊이 느낀다는 뜻이고 조금 더 오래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그건 세상의 아픔을 지나치지 않는다는 뜻이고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당신만의 리듬은 오히려 세상에 더 필요한 조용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남들과 다른 당신의 속도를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비교 속에서는 당신의 아름다움이 흐려지지만 이해 속에서는 당신의 진짜 빛이 드러납니다. 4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날이 필요합니다.
예민한 사람일수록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갑니다. 남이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해야 할 일을 떠올리고 감정 하나까지도 꼼꼼히 챙깁니다. 그래서 때로는 쉬는 법을 잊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왠지 불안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세상에 뒤처지는 기분이 듭니다. 몸은 가만히 있어도 머리는 계속 돌아갑니다. 이건 제대로 했을까? 혹시 저 말이 오해되진 않았을까? 내가 괜히 민감하게 굴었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마음은 쉴 틈 없이 바쁘고 그 바쁨 속에서 나도 모르게 지쳐갑니다. 그래서 예민한 사람에게는 누구보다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건 게으름이 아닙니다. 멈추는 게 아닙니다. 당신을 회복시키는 가장 깊은 쉼입니다. 잠시 세상과 거리를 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채 고요히 앉아 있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비로소 당신의 마음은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합니다. 무언가를 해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해야 할 일보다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쯤은 일을 미뤄도 괜찮습니다. 연락을 끊어도 괜찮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선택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선택은 당신을 위한 따뜻한 배려입니다. 남의 마음을 잘 살피는 당신이 가끔은 자기 마음 하나쯤은 먼저 챙겨도 좋습니다. 그럴 때 당신의 예민함은 고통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자각이 됩니다. 5부. 그대여, 타인의 말보다 너의 진심을 따르거라. 그대여, 왜 그리 쉽게 마음이 흔들리는가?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를 송두리째 망쳐본 적이 많겠구나. 그 말이 혹시 나를 싫어하는 뜻은 아닐까? 내가 무례하게 보였던 건 아닐까? 밤잠까지 설쳐가며 혼자서 자책하며 살아온 너구나. 하지만 기억하거라. 남의 말은 바람과 같고 그대의 마음은 뿌리 깊은 나무와 같다. 흔들려도 쓰러지지 말고 넘어져도 자신을 버리지 말거라. 사람의 말은 때때로 칼이 되어 꽂히고 때때로 불이 되어 타오르지만 그 칼과 불을 품에 안고 살아간다고 그대가 죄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대의 진심은 타인의 오해보다 훨씬 더 깊고 넓다. 남이 그대를 몰라준다고 해서 그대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는다. 누군가가 그대를 좋아하지 않아도 그대가 틀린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 너무 많은 말에 흔들리지 말거라. 너의 마음이 옳다고 여기는 길을 묵묵히 걸어가거라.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일수록 남의 시선에 더 많이 흔들린다. 하지만 부드럽다고 약한 것은 아니니라. 강한 자는 다른 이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중심을 되찾는 자이니라. 그대는 이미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조용한 강자이니 더 이상 타인의 기준에 맞추려 자신을 다치게 하지 말거라. 남의 말이 그대를 아프게 하거든 그 말에 스스로를 얽어매지 말고 고요히 눈을 감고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그 안에 있는 고요함이 그대를 다시 숨쉬게 할 것이다. 6부. 그대여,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흘러가게 하거라. 그대여, 사람의 마음이 늘 머물러 있지 않음을 이제는 받아들여야 하느니라. 언젠가 함께 웃었던 이가 어느 날 조용히 멀어지기도 하고 마음을 나눈 줄 알았던 이가 차갑게 등을 돌리기도 하느니라. 예민한 사람은 그 이별의 순간조차도 끝없이 되새기며 자신의 탓을 하곤 하지요. 내가 뭔가 잘못했던 걸까? 그때 그 말이 상처가 되었던 건 아닐까? 하지만 그대여, 사람의 인연은 머물러야 할 자리에 머무르고 떠나야 할 때엔 흘러가야 하는 것이니라. 억지로 붙잡는다고 지켜지지 않으며 붙잡지 않았다고 그대가 소홀했던 것도 아니니라. 그대가 진심을 다해 대했던 인연이라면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한 의미를 가진 것이니라. 부처도 말하였노라. 잡고 있는 손이 그대를 아프게 한다면 놓는 것도 자비라 하였다. 그대를 떠난 사람을 더 이상 탓하지 말고 그 인연이 끝났다고 해서 그대를 부끄러워하지 말며 그대의 온기로 잠시 따뜻해졌던 순간이 있었음을 기억하거라. 사람은 떠나도 마음에 남는 따뜻함은 사라지지 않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떠난 이의 그림자에 머물지 말고 지금 곁에 있는 따뜻함을 바라보거라. 그리고 잊지 말거라. 그대 또한 누군가에게 지나간 인연이었음을. 인연은 강요하지 않고 흘러가는 것이다. 머물면 감사하고 흘러가면 놓아주는 것. 그 단순한 진리를 그대의 마음에 새기거라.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남겨진 마음에 미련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이 피어나리라. 7부 그대여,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거라. 그대여, 이제는 그만 변하려 애쓰지 말거라. 남들처럼 묻어내지려고 억지로 감정을 눌렀고 덜 민감한 사람이 되기 위해 스스로를 다그쳤던 날들, 그 모든 애씀조차 그대의 선함이었고 그대의 진심이었음을 부처는 알고 있노라. 하지만 그대여, 꽃이 저마다의 색을 지니듯 그대의 마음도 그대만의 빛을 지녀야 하느니라. 예민함은 고쳐야 할 결점이 아니라 그대가 세상을 바라보는 섬세한 창이니라. 그대를 힘들게 했던 그 감각이 때로는 누군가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하고 작은 슬픔에도 먼저 손 내밀게 하였으니 그대는 이미 누구보다 따뜻한 이이니라. 그러니 이제 그 마음을 미워하지 말고 받아들이거라. 있는 그대로의 나, 조용히 울고 있는 나, 남보다 늦게 웃는 나, 혼자만의 시간을 좋아하는 나, 그 모든 나를 있는 그대로 끌어안거라. 부처도 말하였노라. 진정한 평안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데서 비롯된다. 무엇이 되지 않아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아도 그대는 이미 존재 그 자체로 귀하니라. 부족해 보여도, 남보다 뒤처진 것 같아도 지금 이대로 충분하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들려주거라. 그리고 조용히 다짐하거라. 나는 바뀌지 않아도 괜찮다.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은 사람이다.
그 말이 그대의 마음을 단단하게 하고 그대의 삶에 잔잔한 빛이 되어 스며들리라. 예민한 그대여, 그 민감함을 죄로 여기지 말고 그 섬세함을 삶의 등불로 삼거라. 부처는 언제나 그대의 내면에서 그대가 스스로를 안아줄 그날을 기다리고 있으니 오늘은 스스로를 외면하지 말고 가장 먼저 자신에게 미소 지어 주거라. 그대의 평안은 그대 안에서부터 천천히 피어나게 될 것이다.